죽은 줄 알았던 시어머니가 돌아왔습니다. 며느리가 보내준 효도 관광은 사실 인신매매의 덫이었습니다. 어머니, 이번엔 특급 리조트예요. 지은의 말에 말순은 미소 지었죠. 하지만 도착한 곳은 정글 한복판의 감옥이었습니다. 벽에는 한국인 도망쳐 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죠. 늙은이라 장기는 못 써도 노동력은 쓸만하죠. 낯선 남자의 목소리. 모든 걸 알아챈 순간 말순은 붙잡혔습니다. 그녀는 몇 번을 쓰러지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글의 대모가 되었습니다. 밥상머리 교육부터 다시 시켜야지. 그녀가 만든 된장찌개 한 그릇에 범죄 조직의 보스가 무너졌습니다. 어머니, 어머니세요? 보스는 울며 그녀를 어머니라 불렀습니다. 그날 이후 말순은 흑룡 조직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죠. 한국으로 돌아온 말순, 자신의 장례식장 문을 당당히 열고 들어갔습니다. 내 뼈가루라더니 밀가루였냐? 장례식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죠. 그리고 그 순간 대형 스크린이 켜졌습니다. 며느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시신은 못 찾게 하시고요. 모두가 숨을 멈췄습니다. 결국 며느리와 아들은 법정에서 무너졌습니다. 피는 섞였어도 마음은 남남이었다. 죽음의 정글에서 살아 돌아온 시어머니 말순. 이제 그녀는 새 생명을 지키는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이야기의 전편이 궁금하다면 아래 전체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